안녕하세요, 차명석입니다. 자, 클로봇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로봇주의 좀 대장 역할을 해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만큼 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유는 다 아시죠? 로봇 섹터의 흐름. 자, 첫 번째 단기 일정이 씨이에스가 있고요. 두 번째는 트럼프의 행정명령 얘기가 있었죠. 씨이에스의 일정에 맞춰서 일단은 로봇 섹터들이 움직여주는 흐름인데, 우리는 이 씨이에스를 아 그냥 하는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안 되죠. 어떤 일정이 있고 요 디테일한 내용들, 결국 이 내용을 아신다라면요, 예, 클로봇이 이래서 강하구나 라고 판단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씨이에스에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자 플러스 트럼프의 행정명령 과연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부분 한번 영상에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결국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는데 이유가 있죠. 있어야지 올라가는데 이 이유들을 안다라면 절대로 이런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죠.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여유까지 생깁니다. 결국 아는 만큼 보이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뭐 내용적인 부분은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 거고요. 자, 시작하기 전에 요거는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영상을 이제 또 제작하는 입장에서 저도 원래 그렇진 않았는데 이 좋아요, 구독이 없으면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뭔가 도움이 많이 안 되셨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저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해서 영상을 이제 촬영하고는 있는데 부족하더라도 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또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는데요, 비용이 발생하지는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눌러주시고 시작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은 예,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다른 영상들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댓글창도 열어놨어요. 클로봇, 예, 매도금지라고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도금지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예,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그 이유와 근거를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봇은 최근에 수급이 너무 좋았어요. 자, 연기금과 투신이 연일 매수가 들어왔었어요. 물론 금융투자도 일부 들어오긴 했는데 음악적인 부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다. 그래도 이제 금액으로 비교를 한다라면 투신이 좀 강했죠. 그 다음에 연기금이 강했는데, 자, 연기금과 투신이 보통 종목이 겹치는 경우가 많죠. 자, 이들의 특징이요, 고객의 자산을 위탁받아서 투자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리스크 있는 매매를 잘 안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단타를 잘 안 한다. 그래서 한번 방향이 정하면은 이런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는 편이죠. 근데 이 금융투자, 얘가 사실 운용자금으로 치면 일 등이 연기금, 이 등이 투신, 삼 등이 금융투자예요. 금융투자의 특징은 뭐가 있죠? 얘네는 자기네 회사 자본을 투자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매매를 하는 사람이 누구냐? prop trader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들이 회사의 자본을 가지고 매매를 합니다. 근데 이 prop trader 입장에서 보면 단기적인 성과를 내야 돼요. 이 말은 무슨 뜻이죠? 예, 단타를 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들에 비해서 단기 성향이 좀 강한 편이다. 그래서 금융투자가 연속된 매수가 들어오더라도 굳이 이들을 추종하기보다는 이 투신과 연기금을 추종하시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다라고 깨알 같은 팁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최근 차트의 흐름에서도 보시게 되면 좀 명확한 특징이 있어요. 클로봇의 특징. 상승할 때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웬만하면 오일선을 깨지 않습니다. 오일선을 이탈하더라도 하루에서 이틀 정도 안에 바로 회복을 해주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나서 최근에 조정이 나는 구간에서는 십일선을 이탈하자마자 바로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죠. 하지만 최근에 다시 십일선 위로 올라타는 구간에서는 강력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일정이 생겼죠. 씨이에스라는 일정이 생겼고 플러스 트럼프의 행정명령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재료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많은 분들이 이제 차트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시는데 중요한 거 맞아요. 근데 여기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셔라. 차트 중요하고요. 두 번째, 재료 중요하죠. 세 번째, 수급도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확인하시면서 판단을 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일단은 특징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요거예요. 자, 요 기간 동안 힘을 강하게 응축하는 과정에서 횡보를 했어요. 박스가 생겼죠. 자, 이 구간 어떻게 보면 얘도 단기 박스죠. 근데 얘에 비해서 굉장히 짧아졌어요. 이 구간에서도 박스가 어느 정도 생성될 수도 있는데 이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는요, 이 박스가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얘는 앞으로 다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는 명확한 일정이 있어요. 바로 씨이에스에 대한 일정이죠. 이게 언제죠? 자, 일월 육일에서 구일이에요. 이제는 한 보름 정도 남짓 남은 것 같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 라고 뭐 내용을 잠깐 점검해 보면요. 일단은 일정부터 다시 점검을 해보면 요거죠. 이십육 년 일월 육일에서 구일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참가 기업을 잠깐 보시게 되면요. 여기서 우리가 대다수는 아는 기업들이에요. 대표적인 기업은 이제 엔비디아, 구글, 뭐 삼성, 엘지, 현대 모두 다 아시고, 아마존도 아시죠? 뭐 마이크로소프트, 퀄컴, 뭐 소니, 파나소닉까지 대다수가 이제 우리가 아는 글로벌 빅테크에 이제 속해 있는 기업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우리는 클로봇이 현대차랑 엮여 있다는 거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현대차 그룹에서요, 차세대 로봇 모델을 선보일 경우 어떤 모습으로 진화한 로봇인지 살펴보는 부분이 바로 이 씨이에스의 주요 관전 포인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요소고요. 내용을 좀 더 확인해 보면 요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씨이에스가 로봇만을 다루는 그런 행사는 아닙니다. 자, 여기 엑스 R, 공간 컴퓨팅이라고 되어 있죠. 디지털 헬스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모빌리티, 스마트폰, 전반적인 아이티 산업의 흐름을 모두 읽을 수 있는 그런 박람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 번이 뭐가 있죠? physical 에이아이예요. 에이아이에 피지컬이 생긴다. 결국 이 로봇을 뜻하는 거죠. 두뇌가 있는, 지능이 있는 로봇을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는 건데, 이번 씨이에스의 첫 번째 키워드 메인은 바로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여기서 또 주목할 점이 physical 에이아이 관련해서 주목할 만한 기업이 바로 예, 두산 로보틱스가 있고요. 고래 로보틱스라고, 요거는 이제 비상장 회사예요. 근데 두산 로보틱스도 중요한 게 로봇주 중에 시가총액 이 위예요. 실질적으로 일 등이 이제 레인보우, 이 등이 두산 로보틱스, 자, 삼 등은 현재 로보티즈예요. 자, 이들이 이제 대장으로 치고 가져야 나머지 로봇 따라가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두산 로보틱스도 뭔가 발표를 한다라고 되어 있고, 자, 고래 로보틱스는 또 특이점이 있는 게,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포스코에서 분사했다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자, 고래 로보틱스 뭔가 호재가 나올 때 자, 포스코 관련주들 이제 그룹사 중에 시가총액이 그나마 작은 애들이 좀 움직여줄 수 있다. 요거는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요거죠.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제 백악관 국가 로봇 전략 논의에 들어갔다는 얘기고요. 현재 단기적인 메인은 요거예요. 자, 씨이에스에서 자, 현대차 그룹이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physical 에이아이 논의를 한다. 뭔가 이제 발표를 할 수 있는 밑밥이 깔린 거죠. 현재 클로봇이 요거 때문에 지금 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아시는 것처럼 이미 상장 전부터 이 클로봇은 현대차와 엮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클로봇이 갔던 상승했던 구간 중에 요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현대차와 엮어서, 이때는 로봇 섹터가 간 것도 아니었어요. 독단적으로 개별주로 갔었거든요. 자, 요런 거를 체크해 보시려면은 요것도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 뉴스창에서 특징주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잖아요. 과거에 어떻게 갔는지에 대한 특징주 뉴스를 보시게 되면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이때 올랐던 게 이십오 년 한 일월에서 이월 사이였어요. 기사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나오네요. 자, 이십사 년 말부터 이제 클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뭔가 이제 협업을 하고 있다는 내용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자, 일월 달에도 한국 파트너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 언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는 누가 봐도 현대차와 클로봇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엮어서 좀 올려줬던 구간이라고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종목이 왜 갔는지도 필연적으로 알고 접근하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중간중간에도 계속해서 이런 내용들이 나왔어요. 아, 그리고 요것도 있었죠. 클로봇이 레인보우와 또 협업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클로봇은 이렇게 앞전에도 영상을 좀 촬영해 드릴 때 근본 있는 기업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엮여 있는 대기업이 굉장히 많았고 이미 상장 전부터 이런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현대차, 네이버, 롯데가 점찍은 클로봇. 실제로 네이버는 현재 지금 지분 공시도 되어 있어요. 요거 한번 확인하고 가볼까요? 현대 클로봇이 여기 보시게 되면 네이버 일 점 육팔 지분 확인되시죠? 자, 이렇게 웬만한 대기업과는 다 협업을 하고 있다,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실제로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클로봇의 고객사는 현대차, 케이티, 롯데, 삼성, 모르는 기업 없죠. 자, 이런 기업들과 이미 뭐 파트너십이라든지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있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자동화 솔루션 협업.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로봇주 일 등주 레인보우잖아요. 이번에 삼성도 당연히 참가하면서 로봇 관련 언급을 할 거예요. 그러면 필연적으로 레인보우가 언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레인보우가 가준다. 그럼 당연히 로봇주 가주는데, 심지어 클로봇은 레인보우와 협업을 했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좀 엮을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가장 근본적인 내용은 요거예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 현대차그룹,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씨이에스에서 뭔가 좀 보여줄 거라는 기대감. 근데 클로봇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미 협업을 했다. 요 기대감으로 지금 클로봇이 움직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일정이 일월 예, 육일에서 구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요 기간을 앞두고 클로봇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확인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우리 주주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은요, 요 일정 전에 매도를 아니면 비중을 일부 덜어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현재 픽스된 일정이 얘밖에 없어요. 추후에 또 하나 있긴 있죠. 삼월 달에 노랑봉투법이 이제 시행이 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어떤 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현재 클로봇의 가장 강력한 재료는 이 씨이에스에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뭔가를 발표할 것 같은 요 기대감이 지금 현재 차트에 적용되고 있다. 그리고 이 일정을 앞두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무조건적으로 장대 양봉이 한 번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단순하게 이 연기금과 기관이 사는 이유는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앞으로 전망이 좋기 때문이죠. 자, 이들이 연속된 매수가 들어온다. 예, 뭔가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셔도 좋고요. 자, 우리가 제가 단기적으로 제가 씨이에스에 대한 일정을 좀 강조드렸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죠. 트럼프가 이제 내년에 로봇 산업에 대한 행정명령 예, 지원 검토를 한다라는 내용 때문에 사실 최근에 로봇주들이 다시 강해진 이유가 있었죠. 얘는 사실 일정이 뭐 픽스된 건 없어요. 그냥 내년에 행정명령 검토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도 제가 감히 좀 예언을 드리자면 이거 행정명령 진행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를 진행하는 이유는 중국의 로봇 산업을 이제 견제하기 위해서죠. 결국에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검토만 하고 끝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도 휴머노이드 로봇 특허에 대한 내용이 중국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중국은 규제가 상대적으로 없죠. 그냥 정부에서 밀면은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데, 나머지 국가, 미국, 일본, 한국 같은 경우는 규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발전 속도가 뭔가 더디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결국 미래 산업의 먹거리, 자, 에이아이가 고도화될수록 결국에는 이 로봇 산업이 최종 종착지죠. 이 패권을 다투는 과정에서 로봇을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절대적으로 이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행정명령을 진행할 수밖에 없다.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죠? 실제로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했던 산업들 뭐가 있죠? 조선, 그 다음에 원자력이 있어요. 조선과 원자력 둘 다 미국이 혼자서 해낼 수 없는 산업군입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에도 반사이익이 있었죠. 대표적인 기업 한화오션. 얘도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미국의 조선업을 부흥시키겠다. 그 결과 한화오션이 이렇게 트럼프가 당선된 직후 한 이만 원, 삼만 원 부근에서 십오만 원이 넘게 갔어요. 대략 한 다섯 배 올라갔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결국 원전 역시도 현재 미국이 원전 혼자서 만들어낼 수 없죠. 시공 능력이 없습니다. 아까 조선, 이제 배도 시공 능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도움을 줘야 되는데 그 대표적인 나라가 우리나라죠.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결국 에이아이 패권 다툼에서 파생된 거기 때문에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회사, 결국 두산 에너빌리티, 얘도 트럼프 당선된 이후에 얼마였죠? 한 이만 원에서 얘도 거의 십만 원 부근까지, 얘도 한 다섯 배 갔네요. 이렇게 행정명령이 진행된다라면 로봇주 역시도 이런 흐름이 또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클로봇도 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씨이에스에 대한 일정 마무리되면요, 일단 단기적으로 조정은 필연적으로 나올 거예요. 재료 소멸 관점에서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밑에서 잡아두신 분이 아니라면 씨이에스 일정 앞두고 수익 구간 나오면 일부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이후에 결국에 이제 트럼프의 행정명령이, 이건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구십구 퍼센트 진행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로봇주의 흐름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결국 이 중국의 로봇을 견제하기 위한 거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 로봇 보시게 되면요, 자, 테슬라가 내년부터 이제 휴머노이드 양산에 이제 돌입할 걸로 보여지죠. 근데 그 과정에서 중국의 기업에 자, 액추에이터를 발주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국 견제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테슬라가 계속해서 이 중국산 부품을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반사이익, 결국에는 우리나라 한국 기업이 미국 기업에 이 액추에이터를 공급을 해준다면 요런 기대감으로 지금 로봇주가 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최근에 로봇주가 흐름 좋았던 종목들의 특징이 이거 액추에이터 혹은 감속기 다루는 회사들이에요. 이거 감속기 액추에이터가 대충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 로봇들의 관절마다 모두 다 액추에이터가 들어갑니다. 자, 액추에이터 안에는 기본적으로 모터가 들어가고요, 감속기가 들어가요. 이 액추에이터가 로봇에 거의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하죠. 근데 이 안에는 또 모터와 감속기가 들어가는데 모터의 회전 운동을 강력한 토크로 바꿔주는 게 바로 감속기예요. 그래서 이 액추에이터 중에서도 감속기가 대략 또 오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액추에이터와 감속기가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보니 최근에 강했던 이 에스피지, 얘도 감속기 다루는 회사죠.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강한 흐름이 보여줄 수 있다 라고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 제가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 다뤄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자, 시청을 해주시려면 뭐가 필요하죠? 맞습니다. 구독이 필요하죠. 좋아요도 필요하고, 아직도 안 눌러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요거는 비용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선물은 뭐죠? 종목이죠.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예상 수익률은 한 오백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근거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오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진 않죠. 제가 그 이유와 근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 테니까 괜찮다라고 판단되시면 예, 소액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시장에서 이 무상증자가 활발하다는 이 기사까지 나왔어요. 실제로 이 무상증자를 했던 종목의 리스트인데, 자, 요거는 이제 십일월 십삼일 날 기사가 나왔어요. 근데 이 이후에도 계속해서 무증 종목들은 나오고요. 이전에도 무증 종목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게 활발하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 이 무상증자가요, 테마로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과거에 테마로 갔던 적이 있었고, 이 당시에 진짜 천 퍼센트 넘게 가는 종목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지금 장세가 약간 좀 어수선하다 보니까 이런 테마성 장세가 좀 펼쳐지고 있다. 이런 종목들이 있죠. 동양고속 요거 칠천 원짜리가요. 칠천 원짜리가 십칠만 원까지 갔어요. 대략 한 스물네 배 정도 갔죠. 이게 테마주입니다. 이 테마주를 안 좋게 보실 게 아니라 이건 시장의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장의 흐름을 읽었더라면 이런 종목에서도 한번 리스크가 있는 만큼 소액 정도는 한번 베팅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무상증자 종목, 예상되는 종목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과거에 우리가 테마로 갔을 때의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면요. 자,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이 무려 천삼백 퍼센트 갔어요. 자, 얘도 단순하게 무상증자로 간 건데 이때 당시에 테마가 강력해지다 보니까 이런 테마의 일 등주가 되다 보니 이런 강력한 상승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무상증자를 하는 종목들의 특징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기본적으로 유보율이 높아요. 유보율 많이 들어보셨죠? 자본금 대비 자산이 얼마나 인지를 표현한 게 유보율인데, 유보율이 높기 때문에 돈도 많은 거고요. 자산도 많은 거고, 또 돈을 잘 버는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주환원 정책인 이 무상증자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돈을 잘 벌고 자산이 많다. 무슨 기업이죠? 높은 확률로 예, 대기업일 확률이 높죠.
그렇다면 우리 대기업의 유보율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대표적인 대기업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요. 이 종목의 유보율은 한 이천 퍼센트 정도 되네요. 사실 대기업 치고는 굉장히 약한 편이에요. 자, 그렇다면 다른 대기업 뭐가 있죠? 자, 현대차의 유보율입니다. 얘는 대략 한 칠천이백 퍼센트 정도 되네요. 하이닉스보다는 한 세 배 정도 높은데 사실 제가 가져온 종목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 자, 제가 준비한 종목의 유보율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해당 종목의 유보율, 자, 몇 프로죠? 칠천오백 퍼센트 아니에요. 칠만 오천 퍼센트입니다. 현대차 유보율 아까 칠천이백 퍼센트였죠. 얘는 현대차의 몇 배죠? 대략 한 열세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말도 안 되는 유보율인데, 자, 이론적으로 유보율이 오백 퍼센트만 되더라도 오 대 일의 무상증자가 가능하죠. 근데 이 종목은 칠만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마음만 먹으면요, 이십 대 일도 가능하고 삼십 대 일도 가능하죠. 이렇게 진행되면 진짜 이천 퍼센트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우린 늘 시장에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 자, 보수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유보율이 칠만 퍼센트예요. 그러면 오 대 일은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오백 퍼센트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이 정도면 이제 납득이 되시죠? 실제로 최근에 무상증자했던 종목, 이 텔콘 알에프제약이란 종목은요, 얘도 보시면 뭐 점상을 세 번 갔어요. 그리고 나서 삼백삼십 퍼센트 갔는데 얘는 무상증자 이 대 일밖에 안 했어요. 이 대 일 진행하고 삼백삼십 퍼센트 갔다. 온코닉 테라퓨틱스, 자, 이 종목도 무상증자 진행하고 얘는 한 삼백 퍼센트 갔는데 얘는 한 삼 대 일 정도 진행했죠. 아까 테마의 끝판왕이었던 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자, 이 종목은 팔 대 일 했어요. 팔 대 일 진행하고 천삼백 퍼센트 갔다. 자, 제가 가져온 종목도요, 충분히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강조드리는 게 우리는 늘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 보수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도 그래도 예상 수익률이 오백 퍼센트잖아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베팅해볼 만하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만큼, 자, 우리 클로봇 모두 매도하시고 한번 진입해 보시죠 라고 말씀드리면 큰일 나죠. 클로봇은 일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무조건적으로 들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도 이 종목 예상 수익률이 오백 퍼센트라면 소액 정도는 한번 진입해 볼 만하죠. 자, 소액 오백만 원 정도만 진입을 하셔도 요거 진짜로 오백 퍼센트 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가능하죠. 요거 수익 나신 거 다시 한번 중장기 종목 뭐가 있죠? 뭐 반도체 섹터도 좋고요. 자, 원전 섹터도 좋죠. 요런 종목으로 다시 한번 포트 구성해 보시는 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종목에 한 일 년 정도만 묻어두실까요? 이 년? 자, 이런 기간이면 애초에 말씀도 안 드렸죠. 자, 이 종목 보세요. 점상을 세 번 가고 상한가를 또 추가로 세 번 가고 총 육 일 동안 육 연상을 갔습니다. 자, 충분히 단기간에 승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종목입니다. 자, 육 일 동안 육 연상. 자, 요거를 조금 더 풀어서 보면요. 진짜 시작이 되면 월요일날 시작해서 금요일 날 끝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되실 겁니다. 자, 이런 근거는요, 요거죠. 자, 무상증자가 활발하다. 세력들이 무조건적으로 요 이용합니다. 네, 테마가 형성되는 과정이 왔기 때문에 테마로 보내면 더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이 종목 역시도 무상증자 공시가 좀 나올 걸로 예, 판단이 되죠. 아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만큼 예, 소액은 꼭 매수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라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모바일로 많이 보시기 때문에 자, 모바일 영상 하단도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죠. 이 더보기를 누르시게 되면요, 파란색 링크 나오실 거예요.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절대 이상한 링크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누르셔도 좋고요. 요게 나오실 거예요. 여기서 해당 종목 좀 안내 받아오실 분들, 자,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되어 있는데 요건 뭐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냥 첫 번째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 중요한 건 요게 중요하죠. 자, 연락처를 알려주셔야 제가 해당 종목 오백 퍼센트 예상되는 종목을 제가 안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사용하신 핸드폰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간혹가다 이제 번호를 뒤에 하나라든지 중간에 하나를 좀 잘못 기입해 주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이런 분들이 간혹가다 댓글창에 왜 종목 안 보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이 번호가 잘못되면요, 제가 안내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번호 기입 부탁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동의함과 제출 눌러주시면 되니까, 사실 요거 체크, 번호 입력, 동의함, 제출 한 십 초 정도면은 되실 거예요. 약간 좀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간단한 거니까 순차적으로 십 초만 투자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요거 한번 눌러볼까요? 눌렀을 때 자, 요 화면이 뜨죠? 여기 그냥 아무거나 기입해 주시면 돼요. 아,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첫 번째 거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연락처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강조드리지만 요거를 제대로 입력을 해주셔야 자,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예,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동의함, 요 동의함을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요걸 눌러주시고 마지막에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완료가 되겠습니다. 조만간 좀 공시가 나올 것 같아요. 예, 무상증자 테마가 좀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 확인이 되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공시가 나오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꼭 진입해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구간에 공시가 나온 다음에는 진입이 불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진입해서 요거 한번 수익 내보셔서 연말, 예, 혹은 연초는 따뜻하게 보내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십이월 이십일일, 아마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이십이일로 넘어갔을 것 같은데, 자, 이날이 무슨 날이죠? 자, 월요일입니다. 자, 월요일 정규장에는 한번 진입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영상을 보고 있으신 이 시간에 방금 말씀드렸던 요 구글 폼이라고 하죠. 요거 이제 하나씩 작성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빨리 순차적으로 좀 안내 드릴 건데, 자, 월요일 정규장 늦어도 우리 오후장에는 한번 진입해 볼 수 있게 제가 최대한 한번 맞춰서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어쨌든 예상 수익률이 오백 퍼센트인 만큼 제가 뭐 인생을 바꿔드리겠다, 전재산을 다 투자하세요, 이런 말씀 절대 아니에요. 자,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리스크가 있는 만큼 우리 소액만 한번 예, 베팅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 자, 마지막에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영상을 촬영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고요. 좋아요, 구독은 비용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씩 마지막까지 안 눌러주셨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